선수들이 워낙 준비를 잘해줬고 1차전을 뭐 한 2, 3일 동안 하는데 호텔에서 선수들 몸을 잘 만들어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잘 준비해준 선수들한테 너무 고맙게 생각하고 어떻게 홈에서 저희가 두 경기를 다 잡을 수 있었던 거는 여기 계신 많은 팬분들의 도움도 굉장히 컸고 저희가 잘 준비한 만큼 또 대구 가서도 잘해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묻고 싶은 건 1차전에 첫 투수로 전상현 선수를 투입한 거일 것 같아요. 좀 어떤 배경과 근거 분석을 갖고 전상현 선수를 좀 넣으셨는지 궁금해요.
전상현 선수가 지금 저희가 생각했을 때 가장 안정적이기도 하고 구위상 가장 좋은 투수라고 판단을 했고 2, 3일 동안 생각을 하면서 전상현 선수가 가장 좋지 않을까라고 투수 코치하고 얘기해서 약간 정공법으로 그냥 가장 구위가 좋은 선수를 밀어붙이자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1차전을 잡음으로 인해 가지고 2차전을 저희 선수들이 편하게 좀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굉장히 길게 이 홈 2연전 시리즈가 이어졌거든요. 감독님 입장에서도 흔치 않은 상황이었는데 좀 선수들한테 어떤 메시지를 주면서 좀 텐션을 유지하려고 하셨나요?
뭐 저희는 항상 뭐 시즌 때도 그렇고 큰 경기도 그렇고 선수들에게 그렇게 큰 주문을 하지 않습니다. 선수들이 잘 준비했고 선수들이 거기에 맞게 뭐 플레이를 잘 해주기 때문에 어떻게 한 점 낼지 뭐 진루타를 쳐서 뭐 번트를 대서 여러 가지로 선수들이 잘 준비하는 모습이 제가 추구하는 야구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페넌트레이스처럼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와중에 이제 김도영 선수는 1차전 앞두고 잠도 잘 못 자고 있었다 그랬는데 오늘 결과적으로는 이제 쉬고 나와서 굉장히 좋은 활약을 했어요. 좀 어떻게 보셨나요, 활약을?
1회에 도영이가 진루타를 쳐줌으로 인해서 저희가 좀 편하게 경기를 할 수 있었던 것 같고 그 어린 선수의 그런 마음 하나가 저희 전체 선수들의 1회의 힘을 만들어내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전 선수들이 1차전, 2차전 한다고 너무 고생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지금도 이제 감독님 향해서 여러 가지 응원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고 또 팬들 노랫소리도 들리는데 좀 7년 전 생각이 나시는지 홈에서 2연승 거둔 게 감독님 개인적으로 좀 어떤 감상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코리안 시리즈 하면 제가 기아에서 처음 우승을 했고 그리고 기아 하면 코리안 시리즈가 워낙 강팀이기 때문에 제가 코리안 시리즈 하는데 많은 분들의 힘을 얻는 것 같습니다. 항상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기아라는 이런 명문팀에서 감독을 또 맡을 수 있어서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남은 경기 꼭 잘 마무리해서 또 코리안 시리즈를 12번째 코리안 시리즈를 꼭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독님 7대2에서 좀 정혁 선수를 내보내셨는데 여유가 있었잖아요. 그래도 마무리를 내신 이유가 어떤 걸까요?
두 번째 경기를 꼭 잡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고 오늘 던지고 나면 내일 하루 쉬기 때문에 그러면 뭐 다른 투수들도 충분히 여유가 생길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오늘은 꼭 1차전, 2차전에 찬스가 왔을 때 이기는 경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1차전에는 전상현 선수를 밀어붙였던 것 같고 2차전에는 저희 팀에서 가장 강한 투수들로 저희 선수들이 많이 쉬어서 뭐 도규, 해영이, 뭐 현식이 뭐 멀티 이닝으로 계속 그렇게 밀어붙였던 것 같습니다.
타선이 잘 터졌지만 일단 양현종 선수가 6회 원아웃까지 잘 버텨줬거든요. 좀 초반에 직구 승부도 많았는데 어떻게 좀 출근하셨습니까?
직구 승부가 너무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걱정되는 건 있었던 것 같아요. 뭐 4회나 5회쯤 됐을 때 오랜만에 공을 많이 던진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런 부분에서 조금 힘이 떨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그래도 85구, 86구까지 잘 버텨주고 잘 던져줘서 저희가 중간 투수들을 최소한의 소모로 경기를 잘 치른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3차전 선발 투수랑 그다음에 이제 대구 가서 2연전 경기 계획 또 기아 팬들에게 마지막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3차전 선발 투수는 라우어 선수고 뭐 컨디션 좋게 잘 준비했을 때 바로바로 밀어붙여서 이기는 경기는 확실히 이기는 경기를 만들고 다시 그렇게 생각하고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더 여쭤볼게요. 감독으로 데뷔하고 가을야구 2연승을 거뒀잖아요. 이런 부분들이 좀 감독으로 맞이하는 가을야구 좀 달랐을 것 같아요.
뭐 그런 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냥 페넌트레이스 하는 것처럼 아무래도 긴장도가 훨씬 높긴 하지만 그래도 옆에 코칭 스태프 잘 도와주시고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시기 때문에 뭐 조금 긴장되는 건 있었어도 원래 제가 조금 안정적이게 생각을 하면서 경기를 임하면 저희 선수들이 잘 풀어줄 거라고 생각했는데 확실히 저희 선수들이 베테랑 선수들이고 감독보다도 훨씬 더 뛰어난 선수들이라 잘 준비하고 경기를 잘 치러준 것 같습니다.